안녕하세요. 이번 주 패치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봅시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0월 17일부터 10월 24일까지 일주일 동안 헤일리, 티그, 셰이디, 엘레나, 포셔 총 5명의 사도를 픽업할 수 있습니다. 사도 모집 이벤트로 총 50회 달성 시 황크 2개를 얻을 수 있고 왕사탕 누적 소모 이벤트로 다양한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사도 모집 이벤트는 소셜 모집으로도 달성 가능한 점 참고해주세요. 사도 특별 픽업에 맞게 어사이드 5종 추가됩니다. 자세한 효과는 언급되지 않아 패치 당일에 확인해봐야겠습니다. 특별 모집에 등장하는 사도마다 각 한 개의 스킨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추후 볼땡기기, 쓰다듬 반응은 영상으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R41 리뉴아 시즌이 끝나고 간만에 미아보스가 재등장했습니다. 이번 시즌 룰은 감전 상태 적에게 주는 피해량 증가로 변경되었습니다. 10월 24일까지 일주일 동안 진행이 되며 시즌 종료 후 순위에 맞게 기간제 테두리가 지급됩니다. 칸타의 데미지가 설계에 벗어날 정도로 세지는 메타가 생겨났고 이번 주 패치로 칸타의 밸런스를 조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요약하자면 칸다의 팽이가 칸타의 공격 속도 계승이 유지되지만 최대 속도 증가값을 한계치를 둬서 밸런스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사과의 의미로 보상을 우편을 통해 받을 수 있습니다. 누루링 버스터즈의 팝핀스타가 추가됩니다. 사도 정보에서 면제 진행 시 목표 수량을 자동으로 설정할 수 있는 체크박스가 추가됩니다. 기록 보상의 구성품이 기록 보상 화면 내 표기되도록 개선됩니다. 어사이드 스토리 해금 시인지 강화를 위해 레드 도트이 표시되도록 개선이 진행됩니다. 게임 내 공지사항 팝업창을 하루에 한 번만 보기 설정이 추가됩니다. 최적화를 위해 로비 사도 리스트의 사도들이 이미지로 변경됩니다. 이상 꼬냥님 목소리를 대신해서 전해드렸습니다. 꼬바.